안녕하세요. 게임실험연구소입니다. 저번 방어력의 모든 것 영상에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져주셨는데요. 더불어 방어력의 모든 것 영상에서 진행한 실험에 대해 여러가지 의견들과 잘못된 부분을 지적해주신 댓글 및 제보들이 있었습니다. 이번 영상은 많은 분들의 피드백을 수용하여 잘못된 부분을 바로잡고 더 완벽한 실험을 통해 누골, 하드로터스, 오즈마, 몽환의 미궁 방어력을 다시 계산하고 방어력의 음수값, 각성 몽환의 미궁 방어력도 추가적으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누골의 방어력 측정입니다. 실험에 사용할 실험 캐릭터는 로딩글로 오셋을 착용한 소울브링어로 추뎀 옵션이나 공격시 발동 옵션 등은 모두 제외하였음을 알려드립니다. 이만 삼천의 방어력 감소를 발생시키는 로딩글로를 착용했을 때의 데미지와 로딩글로를 착용하고 이천삼백오십오의 방어력 감소를 발생시키는 브레멘까지 사용했을 때의 데미지를 측정할 텐데요. 각각 백 회씩 누골을 타격하여 평균 데미지를 비교해보겠습니다. 이때 방어력 감소는 총 이만 오천삼백오십오가 되겠습니다. 로딩글로 착용 시 최고 데미지 육만 오천이백팔십삼, 최저 데미지 오만 삼천육백팔로 평균 데미지는 약 오만 구천사백사십육이 되겠습니다. 로딩글로 착용 후 브레멘 사용 시 최고 데미지 육만 오천이백십이, 최저 데미지 오만 삼천팔백십육으로 평균 데미지는 약 오만 구천오백십사입니다. 두 수치의 차이는 약 영 점 일일 퍼센트로 사실상 거의 같은 수치임을 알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두 가지 중간 결론을 내릴 수 있는데요. 첫째는 누골의 방어력이 이만 삼천 이하라는 점입니다. 방어력 공식을 토대로 그려본 방어력에 따른 데미지 그래프를 보시겠습니다. 이 그래프는 방어력이 이만 삼천인 몬스터의 방어력 감소를 영에서부터 이만 삼천까지 점점 늘려갔을 때의 데미지를 그래프로 나타낸 것입니다. 방어력 감소가 일만일 때보다 방어력 감소가 이만일 때 방어력 감소 수치는 일만에서 이만으로 두 배가 되었지만 데미지를 나타내는 청록색 막대기는 두 배 이상 증가하게 됩니다. 즉 방어력 공식은 방어력 감소 수치가 적 방어력과 동일해질수록 데미지 증가값이 점점 더 커지는 지수함수의 모양을 가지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방어력 감소 이만 삼천과 방어력 감소 이만 오천삼백오십오의 데미지 차이가 거의 없다는 것은 누골의 방어력이 이만 삼천 이하라는 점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두 번째, 방어력은 음수값을 가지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만약 방어력이 음수값을 가지게 된다면 적 몬스터의 방어력과는 상관없이 방어력 감소가 높아질수록 데미지 값은 계속해서 하늘로 치솟아야 할 것입니다.
이만 삼천의 방어력 감소나 이만 오천삼백오십오의 방어력 감소나 같은 데미지를 보인다는 것은 방어력이 영 이하로 떨어지지는 않는다는 것을 뜻합니다. 그 말은 즉, 적 몬스터의 방어력보다 오버된 방어력 감소 수치를 가지고 있다면 효율이 떨어진다는 것을 뜻하는데요. 따라서 방어력 감소 아이템을 주력으로 사용하는 컨텐츠인 몽환의 미궁이나 각성 몽환의 미궁에서 방어력 값을 정확히 알고 있으면 클리어하는 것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실험을 통해 누골의 방어력이 로딩글로의 방어력 감소 수치인 이만 삼천 이하라는 점을 검증해내었는데요. 그럼 과연 누골의 방어력 수치는 어느 정도일까요? 이 또한 구독자분들이 말씀해주신 많은 의견들을 반영하여 좀 더 정확하게 실험해보았습니다. 실험에 사용할 캐릭터는 유니크 환영극단 팔 셋을 착용한 소울브링어입니다. 이전 실험과 마찬가지로 추뎀 옵션이나 공격시 발동 옵션 등은 모두 제외하였음을 알려드립니다. 유니크 환영극단 팔 셋 착용 후 십이 레벨 브레멘 사용시 방어력 감소는 이만 삼천이백십오입니다. 여기서 브레멘을 일 레벨씩 감소시킨다면 일 레벨당 방어력 감소는 백육십오씩 줄어들게 됩니다. 또한 유니크 환영극단 한 부위를 다른 종류의 환영극단 세트로 바꾸어 팔 세트 효과를 없애는 등 다양한 브레멘 레벨을 통해 누골 방어력 값을 측정해보았습니다. 실험 방법은 이전 실험과 마찬가지로 각각 백 회씩 누골을 타격해 최대 데미지와 최소 데미지를 측정하여 평균 데미지를 측정하였습니다. 실험 결과 방어력 감소 이만 삼천오십 구간부터 데미지가 증가하지 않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따라서 각 실험별 누골의 방어력 계산값을 평균 내면 이만 이천구백육십삼, 즉 누골의 방어력은 약 이만 삼천으로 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럼 이전 영상에서 구했던 데이터와 새로 계산된 누골 방어력을 토대로 월드보스와 하드로터스, 몽환의 미궁 육 단계, 오즈마 레이드의 방어력을 차례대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월드보스 방어력 약 삼십만 오천, 방어율 약 구십오 점 구일 퍼센트, 로딩글로셋의 경우 약 칠 점 팔 퍼센트의 효율을, 극방각셋의 경우 약 십이 점 구팔 퍼센트의 효율을 보여주네요. 하드로터스 레이드 방어력 약 팔만, 방어율 약 팔십육 점 영이 퍼센트, 로딩글로셋의 경우 약 삼십이 점 팔육 퍼센트의 효율을, 극방각셋의 경우 약 육십사 점 칠이 퍼센트의 효율을 보여주네요. 몽환의 미궁 육 단계 방어력 약 삼만, 방어율 약 육십구 점 칠칠 퍼센트, 로딩글로셋의 경우 약 백십오 퍼센트의 효율을, 극방각셋의 경우 방어력보다 높은 방깍 수치를 가지게 되어 방깍이 약 삼만으로 계산됩니다. 이때 약 이백삼십 점 칠칠 퍼센트의 효율을 보여주네요.
오즈마 레이드 방어력 약 이십삼만, 방어율 약 구십사 점 육오 퍼센트, 로딩글로셋의 경우 약 십 점 사오 퍼센트의 효율을, 극방각셋의 경우 약 십칠 점 칠영 퍼센트의 효율을 보여주네요. 다음은 각성 몽환의 미궁에서의 방어력을 알아보았습니다. 각성 몽환의 미궁은 중소형 길드에서 자주 가는 삼 단계와 중대형 길드에서 자주 가는 단계인 육 단계, 그리고 가장 높은 단계인 십삼 단계의 방어력을 알아보았습니다. 각성 몽환의 미궁 삼 단계, 방어력 약 삼만 오천, 방어율 약 칠십이 점 구이 퍼센트, 로딩글로셋의 경우 약 구십이 퍼센트의 효율을, 극방각셋의 경우 방어력보다 높은 방깎 수치를 가지게 되어 방깎 약 삼만 오천으로 계산됩니다. 이때 약 이백육십구 점 이삼 퍼센트의 효율을 보여주네요. 각성 몽환의 미궁 육 단계, 방어력 약 사만, 방어율 약 칠십오 점 사칠 퍼센트, 로딩글로셋의 경우 약 칠십육 점 육칠 퍼센트의 효율을, 극방각셋의 경우 약 이백이십일 점 구구 퍼센트의 효율을 보여주네요. 각성 몽환의 미궁 십삼 단계, 방어력 약 팔만, 방어율 약 팔십육 점 영이 퍼센트, 로딩글로셋의 경우 약 삼십이 점 팔육 퍼센트의 효율을, 극방각셋의 경우 약 육십사 점 칠이 퍼센트의 효율을 보여주네요. 이상 각몽을 포함한 적 몬스터의 방어력에 대해 다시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첫 영상에서의 실험 오류로 인해 구독자분들께 혼란을 드린 점 다시 한번 양해의 말씀드립니다. 게임실험연구소에서는 보다 더 객관적이고 정확한 정보를 알려드리기 위해 눈을 뜨고 귀를 열어 구독자분들이 댓글로 남겨주시는 지적이나 의견 하나하나 모두 수용하고 있습니다. 영상 주제에 대해 좋은 의견을 가지고 계신다면 언제든 댓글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추후 영상에서는 예정대로 로딩글로셋을 포함한 모든 방깎 옵션을 고려한 영상과 로딩글로셋을 포함한 시너지 버프 효율 영상을 업로드할 예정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을 눌러 게임실험연구소에 큰 힘 되어주시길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